고급 안경의 상징, 실루엣 실루엣. 오스트리아에서 시작된 명품 아이웨어 브랜드 실루엣은 보이지 않는 디자인의 아름다움을 철학으로 삼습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바로 실루엣 오천오백사십일. 초경량 티타늄 소재와 무테 rimless 디자인으로 완성된 세상에서 가장 가볍고 세련된 안경 중 하나입니다. 이 모델은 단순히 안경이 아니라 품격과 지적 이미지를 상징하는 아이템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삼성의 이재용 부회장이 공식 석상에서 자주 착용하며 닥터 헬기의 이국종 교수 역시 실루엣 안경의 오랜 애용자입니다. 실루엣 오천오백사십일은 눈에 거의 띄지 않는 투명한 디자인으로 착용자의 얼굴선과 개성을 그대로 살려주고 무게는 이 그램에 착용했는지조차 잊을 정도로 가볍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미니멀함, 오스트리아 장인의 정밀함, 그리고 하루 종일 편안한 착용감. 단 한 번 써보면 왜 세계적인 리더들이 이 안경을 선택하는지 알게 됩니다. 실루엣 오천오백사십일 존재감은 완벽한 균형을 디자인한 명품입니다.